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고요? 오늘은 할 게 없어요. 어, 제가 만든, 제가 그린 중저항 신도생 미니 모형이 있는데 그거 만드는 거 빼고는 없어요. 오늘 해볼 거는 뭐 해본다기보다는 여기 레고 기차를 세 개를 연결해 놨습니다. 직선 레일이에요. 제가 하나하나씩 모형을 소개할 건데 이번, 이거는 정문, 전문 용어로 말하면 올해 폐차 예정 모형을 소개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일 호선 열차인데요. 제가 정말 정말 어, 한 일, 이 학년 때 만든 모형이에요. 여기 잘, 여기 잘 보시면은 여기 기관사실 문도 없고 다 찢어져 있고 다 찌그러져 있죠? 제가 이거, 이거 만들고서 철도 모형 이야기를 한 몇 달은 연기시킨 것 같아요. 첫 번째 열차였습니다. 두 번째 열차입니다. 딱 봐도 연두색, 파란색 뭔지 아시죠? 씨디씨 통근동차입니다. 딱 봐도 정말 정말 잘못 만들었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바로 여기요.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. 여기 처-, 제가 처음으로 두꺼운 종이를 써서 만든 건데 정말 실패작이네요. 네. 뭐 그렇다고 합시다. 그 나름 에어컨도 붙였는데 에어컨도 원래 세 개인데 두 개밖에 안 붙였네요. 두 번째 열차 씨디씨 통근동차였습니다. 세 번째 열차는 뭔지 잘 감이 안 오실 텐데 실물과 정말 정말 다르게 만들어졌습니다. 빨간색과 파란색 사 호선 S차입니다. 이거는 거의 대구 일 호선에 써먹어야 할 모양새인데 내가 이, 이거 정말 보존 상태가 안 좋아요. 네, 그렇습니다. 세 번째 S차였습니다. 네 번째입니다. 정체를 알 수 없는 열차인데 이게 원래 철도박물관에 있는 열차인데 이이씨라고 아세요? 그, 그 제가 만든 게 있는데 아무튼 정말 정말 얘는 철도 모형 이야기에서 화면에 잠깐 나왔다 빠지는 것도 안 한 열차예요. 세 번, 네 번째 열차였습니다. 다섯 번째 열차입니다. 이건 창문이 둥근데 새마을호 객차입니다. 새마을호 객차라고 생각하지 않으실 거예요. 그런데 여기는 제가 지-, 진짜 색지로 처음으로 만든 거예요. 근데 사실은 흰색에다가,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흰색에다가 파란색으로 색칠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. 다섯 번째 열차였습니다. 여섯 번째 열차입니다. 여기 바로 앞에 큰 창문 세 개가 보이시죠? 이건 사천사백 호대 전 디젤 기관차입니다. 근데 정말 정말 저퀄리티죠. 크기도 되게 작고 여섯 번째 열차였습니다. 네, 이번에 좀 뭔가 위에 뭔가 추가된 것 같죠, 이거? 원래 아이티엑스 청춘 중간차를 만들려고 했다가 제가 황급히 지우고 이 층 차로 만들었는데 이 층 차를 제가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아이티엑스 청춘으로 철도 모형 이야기에 출연시킬 예정이었는데 아무리 봐도 창문이 아니더라고요. 일곱 번째 열차였습니다. 자, 다음 열차로는 아직 세 대가 더 남아, 아니, 아직 두 대가 더 남았습니다. 이건 새마을호 피피동차입니다. 제가 처음에 만들었을 때 특실이랑 열차 카페가 있는데 그 두 대는 제가 이미 철도모형 이야기에 출연시킨 적이 있고 얘는 아직 출연시키지 않았어요. 그래서 제가 좀 더 고퀄리티의 새마을호 피피동차를 이미 만들어서 이미 영상을 찍은 지 한 일 년이 지났습니다. 얘는 네, 폐차시키겠습니다. 여덟 번째 열차였습니다. 자, 다음입니다. 빨간색과 파란색이 있는 좌석도색 열차고요. 이건 일단 통창문입니다. 얘는 한국철도공사 브이브이브이 이 세대 전동차, 일명 동글이라고도 하는 열차인데 제가 여기를 완전 빨간색으로만 칠했어요. 여기 원래 아래 창문 아래쪽에 파란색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그걸 못 봐가지고, 아, 코레일은 왜 이렇게 뭐, 도, 도색이 다 복잡한 것만 있을까요? 아홉 번째 열차였습니다. 이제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 열차는 정말 저도 이게 무슨 열차인지 모르는 열차예요. 바로 이 열차입니다. 뭐 지티엑스 같기도 하고 또 뭐 음, 일단 헤드라이트가 아이티엑스 청춘이랑 비슷해 보이는데 원래 제가 누리로를 만들려 그랬거든요. 근데 누리로 앞부분이 도저히 표현이 안 돼서 아이티엑스 청춘으로 바꿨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된 거야. 그래도 이렇게 됐어요, 진짜. 흰색만 있게 됐어. 아무튼 올해 열 종류의 열차가 폐차될 겁니다. 제가 이 열차들만 따로 뽑아서 철도 모형 이야기에 딱 한번 이제 출연시킨 다음에 그때 제가 이제 폐차를 할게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